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클레스 대표로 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오늘 또 나는 화려한 물음표보다 정직한 느낌표를 만드는 사람이 더 좋다 라고 하는 박덕은 저서에서 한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스로 행복하기를 힘쓰라. 사람들은 자기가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보다 남에게 행복하게 보이려고 더 많이 애를 씁니다. 남에게 행복하게 보이려고 애쓰지만 않는다면 스스로 만족하기란 그리 힘드는 일이 아닙니다. 남에게 행복하게 보이려고 하는 허영심 때문에 자기 앞에 있는 진짜 행복을 놓치는 수가 참으로 많은 것입니다. 라 로시푸코의 말입니다. 이 말을 음미해 봅시다. 그가 말하는 행복의 비결은 남에게 행복하게 보이려고 애쓰지 말고 자기가 행복하기를 스스로 원하고 스스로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남에게 행복한 것처럼 보이려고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허영심을 갖게 되고 빈 껍질을 밖에 드러내 보이기 쉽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정작 진짜 행복은 놓쳐버리는 실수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기 스스로 행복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자기의 작은 행복이라도 놓치지 말고 그걸 발견하고 기뻐합시다. 그리고 그걸 진짜 성숙한 행복이 되도록 가꿉시다. 네. 다음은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입니다. 에, 만들어지기까지는, 만들어지기까지는 만들어지기까지는, 만들어지기까지는, 까지는, 만들어지기, 만들어지기까지는, 만들어지기까지는, 아, 만들어, 만들어진 지, 만들어진 지, 만들었단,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어, 만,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만들었단 말이오, 어, 만들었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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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단 말이다. 어, 만들었단, 만들었단 말이에요, 말이에요, 말이에요. 만들새, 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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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만들새, 만들새, 만, 만듦, 만듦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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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료, 만료되어, 만료되어 가다, 만료되어 가다, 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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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만리장성, 만리장성, 아, 말리, 말리, 만리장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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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 말리박, 말리박, 아, 백리, 백리박, 백리박, 천리, 천리박, 천리박. 예. 만들어지기까지는, 만들어진 띠고치, 만들었단 말이요, 만들었단 말이다, 만들었단 말이에요. 만들새, 만듦새, 아, 만료되어 가다, 만리, 만리장성, 만리장천, 만리박, 백리박, 천리박. 예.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다음 코너는 어, 글교정 코너입니다. 글교정 코너. 아, 축제의 날이요. 축제의 날. 문 밖에서 흥겨운 신호 들린다. 문 밖에서 흥겨운 신호 들린다. 홍조 띄우며, 홍조 띄우며 인사. 수십 년 그리움 서로 발그레.
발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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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그레. 빗줄기 서서히 쌓이고 쌓이다. 문틀은 빙긋이 웃음 지으며. 뭐야? 빗줄기가 서서히 쌓이고 쌓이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예쁜 이들 이들이여, 사랑하는 사랑의 예쁜 이들이여, 어서 오라, 어서 오라, 어서 오라. 손 어서 오라, 어서 오라. 손 내민다. 예쁜 이들, 사랑하는 예쁜 이들, 어서 오라. 손 내민다. 향그러운 향그러운 내 집안 가득 풍요 부른다. 집안 가득 풍요 부른다. 길가에 길가 길가 만개한 꽃송이. 봄향기 봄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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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뿜다 내뿜다지 내뿜 내뿜다 설레는 가슴 가슴 가슴의 향연 가슴의 향연 가슴의 향연. 갈고 닦은 오늘날 저 먼 곳 저 먼 곳까지 저 먼 곳까지 큰 기둥 만들어 메어보는 날. 세상에 빛 되길 세상에 빛 되길. 축제의 날 축제의 날 축제의 날. 문 밖에서 흥겨운 신호 들리는 흥겨운 신호. 문 밖에서 들리는 흥겨운 신호 흥겨운 신호. 홍조 띄우며 인사 아, 인사하고 인사하고. 수십 년 그리움은 수십 년 그리움끼리 끼리 서로 서로 발그레. 빗줄기 서서히 빗금 음, 빗금 서서히 빗금으로 내리다 빗금으로 내리다. 문틀은 문틀은 내리고 내리고 문틀은 빙 빵긋 빵긋 웃음 짓는다.
웃음 어, 짓는 날. 사랑하는 이쁜이들 어서오라 손 내민다. 향그러운 내음 집안 가득 풍요 부른다. 길가 만개한 꽃송이 봄향 내품다. 설레는 설레는 아, 가슴의 향연. 갈고 닦은 오늘날 저 먼 곳까지 저 먼 곳까지 큰 기둥 만들어 메어보는 날 세상에 빛 되길. 세상에 빛 되길. 시골 했죠. 내일 내일 내일이라고. 내일 내일 창 창 자화상 자화상 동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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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면을 안 했구나. 동면 여기가 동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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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도 사만도 십이월 십이월에 보석 별들도 별들도 사만 안개도 사만도 십이월에 보석 별들도 창에 돌아오는 계절, 돌아오는 계절. 홀로 창을 켜고 가다 창에 넣은 모은 구름 기슭에 잠드는 들. 삼월까지는 우리 모두 고향도 없고 작은 개구리 유일 꿈일망정 예서 일깨우지 말자. 통장작 양지마다 초설에 흘리우고 고전 늘 다시 읽는 사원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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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 사원일 사원일 일 사원일 내 유리창으로 유리창으로 태양은 인제 인제 일케의 시랑 유동차보다도 귀중품이다.
안개도 사만도 십이월의 보석별들도 창에 돌아오는 계절. 홀로 창을 켜다 켜고 가다 창에 넣은 창에 넣은 먼 구름 기슭에 잠드는 들. 삼월까지는 우리 모두 고향도 없고 작은 개구리의 꿈일망정 애써 일깨우지 말자. 통장작 양지마다 초설에 헐리우고 고전들 닥시 있는 사원일의 유리창으로 태양은 언제 릴케의 시랑 무둥차보다도 언제 릴케의 시랑 무둥차보다도 귀중품이다. 태양이 동면.
시적 화자는 동면에 대해 고찰하고 있다. 안개도 심하, 사만도 십이월의 별도 모두 창에 돌아오는 계절에 홀로 창을 켠다. 창에는 구름 기슭에 잠드는 들이 있다. 삼월까지는 아무도 없다. 고향도 없다. 그러니 작은 개구리의 꿈도 깨워서는 안 된다. 초설 무렵 통장약 더미가 흘리우고 유리창 곁에서 고전들 읽고 있다. 태양이 릴케의 시, 무등차보다도 더 귀중품으로 여겨지는 때, 이때가 바로 동면의 때가 아닌가. 낯설게 하기 새로운 해석을 통해 사물을 바라보고 있어 싱그럽다. 진부한 시, 따분한 시, 밋밋한 시, 기시감이 드는 시를 쓰는 이들에게 경고를, 경고를 경고하고, 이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듯하다. 이들에게 경고를 해주고, 경고, 경고, 경고해주고 있는 듯하다. 네, 경고, 경고해주고, 경고해, 경고, 경고해 주고 있는 듯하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 전국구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아, 그리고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어, 믿습니다. 음, 아, 여러분 안녕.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